현대 오일뱅크 K리그 클래식 이천십오, 오늘 서울과 포항과의 이십구 라운드 경기 시민의 방송 티비에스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에프씨서울의 베스트 십일은 골키퍼의 유상훈, 그리고 이웅희와 김진규, 김남춘, 심상민과 고광민, 오스마르. 맞서는 포항 스틸러스입니다. 황선홍 감독이 팀을 이끌고 있고 골키퍼의 신화용, 김원일과 김진수, 최재수, 배슬기, 황지수, 김태수.
독을 품고 있겠죠.
그렇죠.
네, 그래서 아, 그동안 이제 아, 계속 주전으로 많은 경기에 나섰던 김광석입니다만 역시 이제 어, 영원한 주전은 없다. 이런 부분들을 또 보여주는 것 같아요. 찬스예요.
박희성이 앞쪽으로 살짝 찔러주고 아드리안 오른발 슈팅!
이야, 네, 신화용이네요.
이번에는 골키퍼 정면 다시 한번 높게 떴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여기 세컨 볼인데요. 네, 이 박희성 선수의 스루 패스가 아주 좋았어요.
박희성이 공을 따냈고 한 번 접고 오른발 슈팅까지. 하지만 아쉽게 신화용 정면으로 향하면서 재차 슈팅까지 연결시켰습니다만 높게 뜨고 말았습니다.
세컨 스트라이커처럼 지금 움직여주고 있거든요.
네,
아드리아노, 아드리아노 선수의 득점을 좀 도와주는 어, 그런 플레이를 많이 해줄 것 같아요.
그렇죠. 뒤쪽으로 살짝 흘려놓고 먼 거리 오른발 슈팅!
네,
유상훈이 한번 떨궈놓고 재차 공을 따냅니다.
그렇습니다.
천천히 뒤쪽으로 돌아내려오고 있는 신진호가 중앙으로 패스 연결.
네, 자, 역습 들어오나요?
이번에는 오스마르에게 막혔습니다. 아드리아노 살짝 돌려놓고 직접 밀고 들어가고 있는 아드리아노.
아, 스피드가 있어요.
자, 스피드 경합!
스피드가 있어요.
김원일과의 스피드 경합에서 따냈는데 걸려 넘어졌습니다만 오, 휘슬이 울리지 않았습니다.
야, 이거는 자, 반칙 선언 되지 않나요? 네, 지금은 주심이 완전히 지금 잡아 끌었다고 볼 수도 있는 장면으로 보였는데, 네.
네, 준비하고 있는 신진호가 왼손을 치켜들었고 달려가면서 오른발로 문전에 강하게 띄워줍니다. 자, 혼전 상황!
아, 네.
유상훈이
자, 볼이 살았어요.
오, 이번에 위험했습니다.
네. 아, 마지막 하지만 저 반칙 선언 하나요?
지금 유상훈 선수가 공을 잡는 과정에서 큰 충돌이 한번 일어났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최재수 박스 안쪽까지 던져놓고 자, 돌아 들어가는 과정이었는데 오, 이번에 페널티킥이 선언이 되는군요.
자,
김진규의 손에 맞았다는 김진규, 아, 김종혁 주심의 판정입니다.
자, 피케이 선언하나요? 김진규 선수의 핸드볼 파울 선언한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공을 슬쩍 벗겨냈군요.
네, 막아내는 과정에서 의도적으로 지금 팔을 썼습니다. 네, 이거 핸드볼이 맞네요.
네,
네.
신진호 달려 들어갑니다. 오른발 떴습니다.
아, 이게 떠버리는군요.
실책이에요, 신진호. 멀리 공을 걷어차버리고 있는 신진호.
야, 네, 이건 뭐 동생들한테 정말 미안했던 김진규 선수인데 한숨 놓게 됐어요.
네, 어이없는 실책으로 절호의 찬스를 멀리 허공으로 날려버리고 마는 신진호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이, 잘못 맞았어요.
문전으로 한 번에 띄워줍니다만 빗맞으면서 이번에 포항의 역습입니다.
자, 이건 오히려 찬스입니다.
공 따내고 있는 심동훈 직접 밀고 들어갑니다.
심동훈인데요.
왼쪽 측면에 돌아가고 있는 강상우, 오른쪽 측면도 신진호 한 번 템포가 늦어졌습니다. 박스 안쪽에서 왼발 땄습니다.
와, 네, 강상우죠?
하지만 그 이전에 슈팅을 만들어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만 템포를 한번 늦춰갔던 포항의 공격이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한 번에 왼쪽 측면으로 아드리아노 연결됐고 다시 한번 원터치 패스.
네. 아. <laughs> 네.
자, 시도는 좋았습니다만 공이 좀 높게 뜨고 말았네요.
그렇습니다. 네.
네, 앞쪽으로 길게 찔러주는 사이 김종혁 주심의 휘슬이 울리면서 전반전 사십오 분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네, 전체적으로는 아, 조심스러운 운영을 했던 포항을 상대로 서울이 결정적인 한 두세 차례 기회가 있었습니다만 무산이 됐고, 오히려 김진규 선수가 피케이를 허용을 하면서 네, 어, 포항이 결정적인 피케이가 있었습니다만 신진호 선수의 킥이 무산이 되고 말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한 골 뒤져있던 수원이 동점골을 터뜨렸군요.
네.
부산과 이 대 이. 이 경기장 역시 팽팽하게 맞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광주와 인천과의 경기는 광주가 일 대 영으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자, 중앙으로 좁혀 들어갑니다.
자, 돌파가 되나요?
마지막에 깊은 태클.
자, 공이 빠진 이후에 반칙 선언이네요.
네.
네, 신동훈 선수가 아주 그래서 뭐 워낙 좋은 드리블이 들어갔어요.
네.
근데 김남춘 선수가 속도를 지금 이겨, 이겨내질 못했습니다. 저 위치에서 지금 붙어서 자, 순간적으로 공간을 내주면서도 방해하는 역할입니다.
자, 최재수의 왼발이냐, 신진호냐, 오른발!
어, 신진호예요.
신진호가 오른발로 감아찼습니다만 높게 뜨고 말았습니다.
네. 너무 호를 찔렀네요.
네.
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자연스럽게 신진호 선수와의 로, 저, 스위칭 플레이도 가능해졌는데, 허리라인 쪽의 간격이 상당히, 어우, 네, 위협적이에요.
네. 먼 거리에서 박성호의 오른발 슈팅!
지금
이번에는 고무열이 한번 떨궈놓고 슈팅까지 연결시켰던 박성호입니다.
유상훈 키퍼가 너무 기습적인 슈팅이라 점핑을 하다가 지금 포스트에 부딪혔습니다.
네. 오, 지금, 네.
네.
몸을 날리는 과정에서 떨어지면서 지금 골포스트에 머리를 부딪히고만 유상훈인데요. 보기 드문 장면이 연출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상당히 고통스러워하고 있는 유상훈.
네. 아, 정말
어우, 큰 부상이 아니어야 될 텐데 상당히 고통스러워하고 있습니다.
한 번의 패스 때 저런 세컨 볼을 달려가는 속도로 잡았을 때 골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네.
지금 절호의 찬스였습니다.
김진규가 따낸 공을 차두리가 앞쪽으로 찔러줬고요. 아드리아노 한번 접고 밀고 들어가면서 문전으로 띄워줍니다. 박스 안쪽에 공 살아있다.
찬스죠!
오른발 슈팅! 신하영이 선방!
이야, 이걸 놓치나요?
아, 이게 막혔어요. 윤주태 오른발 슈팅! 하지만 계속 밀어붙이고 있는 서울인데 이번에는 고광민 한번 접고 박스 안쪽 살짝 윤주태 다시 한번!
자, 아직 살았습니다. 살았어요? 네!
이번에는 김준수가 빨랐습니다.
아, 전반, 후반 통틀어 지금 완벽한 찬스 하나가 지금 들어왔는데요.
아, 네. 결정적인 골키퍼와의 일 대일 상황.
네, 뭐, 최용수 감독도 한숨을 크게 내쉬는.
오른발에 윤주태. 이번에는 신하영의 슈퍼 세이브.
지금 마음 먹고,
손준호 선수가 뒤쪽에서 잡아당기고 말았습니다.
전방에 장신의 포스트 플레이어가 지금 없기 때문에 조금 이제 긴 공격을 할 때 취약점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스마르가 올라갔네요.
오스마르가 떨궈놨고요. 박스 안쪽에 아드리아노 왼발 슈팅!
어!
다시 한번 슈팅! 공 살아있고 아, 뒤쪽에 흘리고 말았네요. 하지만 차두리가 이어받습니다. 이석현, 아드리아노, 오스마르 주고받고 박스 안쪽에서 걸려 넘어집니다. 코너에 들어있는 포항이네요.
자, 이거 불지 않습니다. 불지 않아요. 네.
답답한 최용수 감독. 마지막 거칠게 밀어붙이고 있는 서울의 공격.
이제, 네, 거의 마지막 기회인데요.
네, 다시 한번 왼쪽 측면.
결정적인, 네, 마지막 찬스. 자, 이거 완전한 찬스입니다.
다시 한번 이석현. 아, 공의 방향을 놓치고 말았네요.
아, 정말 태클, 슈퍼 태클이 들어갔어요.
그렇죠. 자, 오스마르가 공격에 가세를 하면서 불이 붙기 시작하고 있는 서울입니다.
네.
측면으로 차두리 뒤쪽으로 돌려놨고 이웅희.
자, 길게 한번 이제 보면 찬스가, 네, 이렇게 되면은 시간이 별로 없는데요.
아, 이번에는 윤주태의 머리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네. 오스마르 맞고 굴절된 공이 일단 고광민 쪽으로 떨어졌습니다. 자, 이 결정적인 찬스 아드리아노가 찔러주고 오스마르가 다시 돌려줍니다. 여기서 걸려 넘어졌는데 휘슬을 울리지 않았고요. 몰리나 달려들면서 강하게 뛰어줍니다.
자, 네. 오늘 박스 안에서의 예상치 못한 상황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네.
네. 이제 인저리 타임은 다 지났죠?
손준호의 머리 맞고 떨어진 공. 자, 이제 서울의 마지막 공격이 예상이 되는데요.
그냥 끝내네요.
여기서 김종혁 주심이 그대로 경기를 마무리시킵니다.
네. 아, 양팀 선수들 오늘 후반에 승부수를 걸면서, 네, 승리하고자 하는 열망들은 대단했는데 결국은 비기고 말았습니다.
모두 그라운드에 쓰러졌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전반전 두 팀 모두 움츠리면서 후반전에 모두 걸 쏟아부었던 두 팀 간의 공격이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팀의 골문은 열리지 않았습니다.